이 세상 모든 위대한 업적은 그 계기를 찾아 들어가면 작은 시작점이 있습니다. 자동차 판매왕으로 불렸던 조 지라드. 이 사람은 기네스북에 12년 동안이나 연속해서 이름을 올렸습니다. 아직까지 아무도 그의 기록을 깨지 못했습니다. 전무후무한 기록을 가지고 있는 조 지라드에게 기자가 질문했습니다. 선생님, 자동차 판매왕이 된 비결은 무엇입니까? 조 지라드는 뭐라고 답했을까요? 비결이랄 것도 없습니다. 이거 하나만 명심하면 됩니다. 고객은 자기가 좋아하는 세일즈맨에게 자동차를 산다. 이 말 속에 숨어있는 심리학 원리는 무엇일까요? 바로 감정 전이 현상입니다. 그렇다면 조 지라드는 심리학자였을까요? 아닙니다. 그는 고등학교를 중퇴했기 때문에 심리학 이론을 몰랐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영업을 하면서 고객을 만나면서 성공한 세일즈맨을 만나고 연구하면서 스스로 터득한 지혜입니다. 기자가 다시 질문했습니다. 고객은 자기가 좋아하는 세일즈맨에게 자동차를 산다는 말은 알겠는데 고객이 좋아하도록 만드는 것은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조 지라드는 뭐라고 답했을까요? 그것도 사실 어려운 문제가 아닙니다. A를 싫어하는 B에게 왜 A를 싫어하느냐고 물어보면 10중 8구는 A가 나를 싫어하기 때문이라고 대답합니다. 결론, 사람은 자기를 싫어하는 사람을 싫어한다. 그리고 자기에게 관심 갖지 않는 사람에게는 관심을 갖지 않는다. 이걸 뒤집으면 어떻게 될까요? 사람은 자기를 좋아하는 사람을 좋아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먼저 고객을 진심으로 좋아하고 그 마음을 효과적으로 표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대목에서 우리는 점검해 봐야겠죠. 우리는 아이를, 배우자를, 고객을 진심으로 좋아하는지, 그리고 좋아한다는 메시지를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레퍼토리가 얼마나 다양한지. 조 지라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고객을 진심으로 좋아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리고 0.5초도 안 걸려서 보내는 시선과 표정과 그리고 거래가 끝났다고 생각할 때 전화 한 통을 더 하는 것, 그리고 고객의 생일이나 기념일에 친필 카드를 쓰는 것 등등 수도 없이 많은 방식으로 좋아한다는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친필 카드를 쓴다고요? 뭐라고 썼는데요? 조 지라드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네, 그것도 간단합니다. 이렇게 씁니다. 나는 당신을 좋아합니다. 그러면 답장이 옵니다. 차 살게요. 황당하지 않습니까? 이게 말이 됩니까? 그런데 심리학적으로는 말이 됩니다.
내가 죽을 때까지 계속 듣고 듣고 또 듣고 또 들어도 싫지 않은 말이 있습니다. 들어도 또 듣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그건 무슨 말일까요? 바로 이 말입니다. 나는 당신이 좋아요. 몇 년 전 배우자에게 가장 듣고 싶은 말이 무엇인지 물어보는 조사가 있었습니다. 1위는 무엇이었을까요? 남편과 아내 공동 1위는 여보, 나는 당신이 좋아 였습니다. 남편이 아내로부터 듣고 싶은 말 2위는 나는 다시 태어나도 당신과 결혼하고 싶어 였습니다. 물론 현실과는 좀 거리가 있긴 하지만요. 아무튼 남편이 아내에게 듣고 싶은 말 1위와 2위를 합치면 당신이 좋아입니다. 인간은 누구나 다른 사람들이 자기를 좋아해 주기를 원합니다. 어떤 식으로든 나는 당신이 좋아요. 나는 당신이 좋아요. 라는 메시지를 듣고 싶어 한다는 것입니다. 가족이 되었건 상사나 고객이 되었건 상대방을 정말 좋아하고 진심을 담아 그 마음을 전달할 수만 있다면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상대방을 변화시키는 것이 한결 쉬워진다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자기를 좋아하는 사람을 좋아하고 좋아하면 판단할 필요를 느끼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자기를 싫어하는 사람을 싫어하고 자기를 좋아하는 사람을 좋아하는데 이를 심리학에서는 상호성의 원리라고 합니다. 상호성의 원리, 정말 막강한 위력을 갖고 있습니다. 인간은 합리적인 존재가 아니라 합리화하는 존재입니다. 인정하고 싶지는 않겠지만 대부분의 상황에서 판단은 감정이 내리고 객관적인 증거는 감정적 판단의 기초 자료로만 사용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인간이 합리적인 존재가 아니라 합리화하는 존재라는 사실을 제대로 깨닫지 못한다면 진땀을 흘리며 고생하면서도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하고 앞으로 험난한 삶을 살아갈 확률이 높습니다. 달라이라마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대의 과거가 궁금한가? 그렇다면 현재의 처지를 잘 살펴보라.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대의 미래가 궁금한가? 그렇다면 지금 하고 있는 행동을 면밀히 관찰하라. 사랑받고 싶다면 먼저 사랑해야 합니다. 존중받고 싶다면 먼저 존중해야 합니다. 하지만 마음속에만 담고 있으면 안 됩니다. 마음은 생각처럼 중요하지 않습니다. 제대로 표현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표현되지 않는 선의는 선의가 아니니까요. 부모는 자녀가 말을 잘 듣기를, 아내는 남편이 진정으로 자신을 좋아해 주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가 먼저 좋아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마음을 제대로 표현해야 합니다.
좋은 생각을 마음속에만 간직하는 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마음이 더 중요하다고 하지만 결코 아닙니다. 좋은 생각을 하고 있다면 그 생각을 표현하고 전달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려면 연습이 필요합니다. 사랑은 저절로 우러나오는 감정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성 간의 사랑뿐만 아니라 친구 간의 우정, 부모와 자식 간의 사랑, 심지어 자신에 대한 사랑조차도 그냥 저절로 되는 것은 없습니다. 사랑이란 의도적으로 선택하고 연습해야 하는 기술이며 동시에 예술입니다. 기술과 예술은 저절로 되는 것이 없습니다. 반드시 의도적으로 선택하고 노력해야 하며 끊임없이 공부하고 연습해야 합니다. 진정한 사랑을 하려면 그 대상이 누가 되었건 첫째, 사랑하는 법에 대해 반드시 공부해야 합니다. 둘째, 연습을 해야 합니다. 셋째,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혹시 운전하다가 갑자기 다른 차가 끼어들어 사고가 날 뻔했을 때 욕이 목구멍까지 올라오거나 경적을 세게 누른 경험이 있지 않았나요? 쫓아가서 급브레이크를 밟아주고 싶지는 않았나요? 지나고 나면 정말 아무것도 아닌 일인데 그때는 왜 그리 화가 나고 속이 상하는지, 그렇게 흥분했던 일도 시간이 지나면 사소하게 느껴집니다. 똑같은 일도 시간이 지나면 왜 그렇게 다르게 느껴질까요? 심리적 거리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지나치게 예민하게 반응하지 않도록 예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기 거리두기입니다. 살면서 겪게 되는 여러 가지 괴로움은 이 거리두기 실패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기 거리두기는 두 가지 방식으로 가능합니다. 첫째, 공간적 거리두기입니다. 공간적 거리두기란 제3자가 되어 자기 자신과 거리를 두고 멀리서 객관적으로 관찰하는 것을 말합니다. 좀 어렵나요? 그러면 이렇게 생각해 보면 어떨까요? 예를 들어 자녀와 다투거나 자녀 때문에 화가 날 때 자신이 잠시 천장에 붙어있는 파리라고 상상하는 것입니다. 파리의 눈으로 자기 자신을 바라보는 겁니다. 파리가 나를 지켜보면서 무슨 생각을 할지, 그리고 우리에게 어떤 말을 해주고 싶을지 상상해 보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겠죠. 어? 별일 아닌데? 당신이 너무 흥분한 것 같아. 애가 주눅이 들어있잖아. 일단 아이 얘기를 들어봐. 아이에게도 사정이 있다고. 그러니 너무 일방적으로 아이를 몰아붙이지 마. 이렇게 가끔 천장의 파리가 되어 나 자신을 멀리서 바라보면 지나치게 흥분하거나 나중에 후회할 일이 그만큼 줄어들 수 있습니다.
둘째, 시간적 거리두기입니다. 우리가 지금 일어난 일에 지나치게 예민하게 반응하는 것은 그 일을 현재의 관점에서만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어떤 일 때문에 견딜 수 없이 화가 날 때 잠깐 멈추고 속으로 이렇게 질문해 보십시오. 이 일이 10년, 20년 후 죽을 때에도 지금처럼 중요하게 느껴질까? 그렇다면 나는 지금 어떤 말과 행동을 선택해야 할까? 거리를 두고 미래의 관점에서 현재 상황을 바라보면 모든 일이 사소하게 느껴집니다. 심리적 거리두기가 가능한 것은 인간만이 가진 유일한 능력, 초월 능력 덕분입니다. 우리는 상상력을 동원해서 공간적으로 자리를 이동할 수 있고 시간적으로는 10년, 20년, 30년 후의 미래로 가볼 수도 있습니다. 살다 보면 누구나 괴로운 일, 속상한 일, 슬픈 일을 겪습니다. 견딜 수 없이 괴로운 일도 거리를 두고 멀리서 보면 인생의 작은 점에 불과합니다. 실제로 여러 연구 결과에 따르면 거리두기를 유연하게 할 수 있는 사람은 상처에서 더 빨리 회복되고 감정 통제를 더 잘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아무리 절망적인 상황이라도 어떻게든 거기서 벗어날 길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닫힌 문만 바라보느라 우리를 위해 열려있는 다른 문을 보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길게 보면 모두 사소한 일입니다. 작은 일에 너무 일희일비할 필요가 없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을 유지하고 불쾌한 감정을 떨쳐버리고 조금 더 너그러운 사람이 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거리를 두고 길게 보면서 모든 것은 지나간다는 진리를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엘리자베스 퀴블러 로스는 인생 수업의 말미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생의 마지막에 이르러 사람들은 많은 배움을 얻지만 대개 그 배움을 실천하기에는 너무 늦습니다. 생의 마지막 순간에 간절히 원하게 될 것, 그것을 지금 하십시오. 오늘은 관계와 소통의 심리학, 표현해야 사랑이다와 함께 했습니다. 표현되지 않는 선의는 선의가 아니다 라는 말이 참 인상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일곱빛깔 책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